안녕하세요. 태경맘다육입니다. 오늘은 3월 27일 지금 오전 11시가 좀 넘었고요. 저희 집 베란다가 보시면 이렇게 좀 길게 돼 있어요. 여기는 지금 아이방이고, 아이방 베란다하고 거실 베란다가 다 일자형으로 다 뚫린 형태랍니다. 그래서 저기 유리 콘솔은, 중간에 유리 콘솔은 햇빛이 잘 들어오긴 한데 통풍이 좀 덜 돼요. 그래서 좀 물 준 아이들이나 좀 바람이 조금 필요한 아이들은 제가 여기 창가에다가 이렇게 조금 한 번씩 놔둔답니다. 근데 어제 제가 여기를 놔두고, 제가 어제 오후반 출근이었어요. 오후 2시부터 11시까지 출근이었는데 출근하고 오후 4시쯤 되니까 소나기가 막 내리는 거예요. 근데 여기 방충망 사이에 비가 내리치잖아요. 방충망 사이로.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어제 또 일요일이라서 우리 또 애들이 집에 있었는데 제가 뭐 전화를 해서 얘네들을 또 안으로 들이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. 들다가 또 깰 수도 있으니까. 그래서 그냥 그대로 놔뒀어요. 그래서 마치고 또 집에 오니까 나 괜찮은 것 같아요. 오래 내리지 않는 비라서 한 2시간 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또 얘네들은 분갈이하고 그때 6일 정도 지났을 때 가볍게 물을 주고 제가 10일 뒤에 또 듬뿍 줬던 아이들인데 준지 조금 며칠이 좀 됐고 지금 물 반응도 보시면은 또 짱짱하고 여기가 또 바람이 잘 들어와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얘는 지금 뭉게스톤. 이 뭉게스톤은 얘는 지금 분갈이 한 지 1년이 좀 지났는데 아직 좀 짱짱해요. 짱짱해서 지금 분갈이 시기는 아닌 것 같아서 그냥 그대로 놔두고 얘도 놔두고, 뭉게스톤 얘는 그때 제가 1년 전에 좀 저렴하게 샀던 애 같아요. 5,000원 정도 준 것 같은데 저렴한 아이 치고 얘는 짱짱하니 좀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샹그릴라도 지금 1년이 좀 넘었는데 좀 묵은 아이들은 제가 물을 좀 자주 안 챙겨줘도 얘네들은 짱짱함이 좀 오래 가더라고요. 얘는 물 준 지 한 달이 넘었는데도 지금 짱짱해요. 샹그릴라. 또 얘네들 우리 집에 온 지 1년 정도 된 아이들 화분 그대로 분갈이를 해주었는데 원래 좀 작은 화분이 얘네들이 좀 안 크잖아요. 안 크는데 이 루밍은 정말 안 커요. 완전 얼음땡. 이게 루밍 특징이 안 쪼그라들면은 괜찮은 애를 하더라고요. 얘는 정말 까탈스러운 애라고 해요, 얘가.
이런 애인 줄 알았으면 안 샀어, 얘가. 내가 처음부터. <laughs> 그냥 완전 얼음땡. 얘는 모란이고, 얘는 서브림. 자, 그리고 여기 사랑무. 사랑무가 전에 제가 이게 분홍 새순이 안 올라온다고 제가 한번 말을 했었는데, 어느 댓글을 보니까 얘는 처음에 분홍빛이 약품을 쳐서 생긴 거래요. 그래서 한번 빠지면 그 후로 볼 수가 없다는 댓글이 있었어요. 암울했답니다. 그래도 어쩌겠어. 두 포트나 샀는데 키워야죠. 아깝잖아요. 그냥 파란 염자라고 생각하고. 근데 웃긴 게 얘는 아무잖아요. 아무가 오히려 분홍빛이 돌아요. 요 끝입장 보시면 생기라는 애는 안 생기고, 안 생겨도 될 애는 이렇게 분홍빛이 돌고, 오히려 아무가 훨씬 사랑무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싱그럽잖아요. 색상이 이렇게 여러 모양, 흰 줄도 있고 녹색빛도 돌고, 얘는 그냥 전체가 다 그냥 부르딩딩합니다. 가격도 사랑무가 훨씬 비싼데, 얘는 마음에 안 들어요. 어쨌든. <laughs> 그리고 오늘 또 얘네들을 뒤로 다 돌려줬어요. 햇빛 골고루 받으라고. 앞뒤로. 그림이 안 보이죠? 한 10일에 한 번씩은 제가 돌려주는 것 같아요. 돌리다 보니까 이 핑크루비가 앞뒤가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. 여기는 좀 평평하고 여기는 반대는 좀 길쭉길쭉하고, 길쭉한 애들이 이게 웃자란 거거든요. 작년에도 이래가지고 웃자란 애들이 하엽을 주고 떼주고 다시 거리대로 나가고 햇빛을 쬐니까 다시 이렇게 평평해졌어요. 그냥 안 위로 목대가 안 올라왔으면 좋겠어요. 그냥 목대에 올라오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도 계신데 저는 그냥 이렇게 다 붙고 그냥 요대로 그냥 있었으면 좋겠어. 계속. 자, 레드 보니까 얘는 거리대 거의 못 나갔어요. 근데 요번에 보니까 위로 완전히 막 솟아 올랐어. 솟아 올라가지고 엄청 통통해졌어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